제발. 아, 미친 신선족들 진짜. 아, 신선족들은 조련사도 안 해? 뭐야, 용 네 마리요? 용이 네 마리. 아, 최대 마력. 별탄 어떤데? 별탄 용덱 한번 가보자. 인피 먼저 쓰자. 지금 네 장이라서 별탄만 잘 뜨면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별탄이 이 단계 챔피언도 있잖아. 이 단계 챔피언으로 그것까지 하는 거지. 쉬바나까지 그냥 뽑아버리는 거지. 그치, 이거지. 이걸 노리고 가는 거지. 용은 이제 자체 치감이 있어가지고. 오케이, 뇸뇸이 하나 더.
용의 힘이 차오르는.
와, 저게 안 죽어. 이제 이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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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대. 우! 이런 구인수가 연승 구인수가 더 좋거든요. 와우, 뇸뇸이 삼성까지 미쳤고요. 야, 이러면 오렙 가도 되죠. 이러면은 일 코로 띄울 거 다 띄웠으니까 서리 넣고 이거는 용덱 한번 제대로 하겠습니다. 쓱. 어? 이거를 저 아니지. 그치. 구인수 부스팅해서 잡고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게 구인수거든. 이 다시 오 뇸뇸이 삼성 미쳤죠. 사실 육 렙에서 쉬바나 리롤도 할까 좀 싶긴 하거든요. 근데 결국에 용은 이 스몰더가 들어오냐 마냐가 좀 커서 닥치, 지원골렘, 영구 일단 아니죠. 영구 돌리고 작치도 일단 돌리자. 지금 세지가 않아서 이거 돌려봐. 만개 연꽃 이런 만개 가야죠. 쇼진을 박냐 마냐가 진짜 고민이네. 뇸뇸이 통계가 어떤지 한번 볼까. 뇸뇸이 템, 템 통계 자체가 얼마 없다. 쇼진 웬만해서 쇼진 주네. 오히려 구인수를 안 쓰고. 저도 쇼진 쓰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보호술사 베이스라서 마나 채워주는 옵션도 있고 그래서 그래, 아이템은 빨리빨리 처리하는 게 맞아. 그리고 저 지금 풀연승 중이니까. 오, 바드 이성 좋아요.
이거는 넣을만해요. 왜 why? 이자가 깨져도 칠 렙에서 일 퍼센트 확률, 아니 일 퍼센트가 확률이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아니 그게 터지는 게 롤토체스인걸요. 일 퍼센트 확률로 스몰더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리고 언제나 말하지만 이기기만 하면은 이자고 뭐고 everything okay다. 아, 이번 판 신드라 몇 명? 한, 아까 한 명 받고 신드라 한 명밖에 없네 또. 얘도 그리고 딱히 신드라, 얘는 신드라보단 카르마죠. 점수 판등만 가니까. 와, 신드라가 영 명? 이것도 참 재밌는 일이에요. 어떤 판은 신드라를 다섯이서 가고, 어떤 판은 남들이 가겠지 하면서 안 가고. 이게 참 대게 메타덱일 때 이것도 참 재밌는 현상이야. 올라프! 올라프! 럭키 올라프 좋은데요. 이거 이제 다음 턴에 팔 렙 치고 징크스 넣을게요. 그러면 징크스 넣으면 사사냥꾼이거든요. 사사냥꾼 넣으면 뇸뇸이 한번 더 세지고, 팔 렙부터는 확실히 오코가 뜰만해서 마우스가 성능이 좀 더 좋으니까 니코 성능이 좋긴 한데 이게 치감은 필요 없잖아. 그리고 지금 에이디 덱만 네 명, 다섯 명, 에이디 덱만 다섯 명이거든요. 가갑 쓸게요. 미쳤고 지렸고. 하! 변대장 지원 아이템 먹을까요? 아니야. 이거는 변대장 먹죠. 변대장 먹고 올라프한테 변대장 주는 거 맛있을 것 같은데? 오, 뭐야. 방한장갑에 연겨. 좋은데? 나이스. 십이 연승. 어, 아, 전승 우승은 실패.
자, 여기는 쇄도자 value. 여기는 근데 일성이라서 뇸뇸이 스킬이 너무 치명적으로 들어가죠. 여긴 뭐 이기겠죠. 오케이. 그러니까 그거네. 탱이 안 단단하면은 그냥 다 발라버리는 뇸뇸이 덱이. 뇸뇸이도 약간 얘도 약간 value의 무덤 느낌으로 쓸만하다. 완성 안 된 value를 진짜 잘 패네요. 저는 이거 그냥 구렙 가서 확정적으로 스몰더 뽑겠습니다. 어차피 연패도 끊겼겠다. 아, 연승도 끊겼겠다. 자, 여기는 카르마 value. 와, 잠깐만. 황금빛 퀘스트로 스몰더 이성을 가로채가는 이런 거는 내 예상이 없었는데.
시간이 쏠쏠 같다고 하는데 당신 시계엔 화살이 없어.
아, 나서스, 나서스를 못 들어요. 나서스가 신이에요. 아, 결국에 뇸뇸이는 여기까지인 것인가? 스몰더, 스몰더. 그렇지. 오케이. 이러면은 한번 스몰더 가봅시다. 왔거든요. 삼용. 이제 삼용 뇸뇸이 범위 얼마나 되나 보자. 어, 이거 양옆에도 맞는가 보다. 이러면은 붙어있으면은, 딱 붙어있으면은 좋은데요? 뇸뇸이. 여기는 좀 이길만 해 보이는데, 여기는 오히려. 그렇죠? 아, 여기는 뭐 이길만 한 게 아니라 너무 만만하네. 오공증강인데.
오케이, 잘랐고 베이가까지 자르면 어, 와 근데 미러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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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크스 탕 탕. 그렇지. 이러면은 조합을 좀 서리를 뺄까? 아니야, 서리는 넣는 게 맞는 것 같고. 으악, 여기 확실히 세다. 여기 확실히 세요. 여기 스몰더 다 잡고 있어서 확실히 세. 나도 스몰더 이성 어떻게든 띄워야 하는데. 브라이어? 브라이어를 키운다. 지금부터라도. 일단 요거 맞는 것 같은데.
이제 단짝 친구야? 이래도 내 마법이 사실?
어? 나서스가 꽤 많이 뜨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루나 고를 생각 없었네. 나서스 두 장? 여기가 나서스 한 장, 두 장을 먹고 있어서 어차피 안 뜰 것 같긴 한데, 근데 상, 복제기가 뜨면 또 모르니까. 이건 또 흥미롭네요. 용 둘이 살아남은 이 그림은 또 재밌네. 어. 잠깐만, 나서스 한 장. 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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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이기지 않을까? 그렇지. 들어가시고. 이러면은 진짜 용대용 미쳤는데? 아, 복제기 하나만 주세요.
세 턴 지면 어차피 죽지 않나? 아니야, 육십삼이면 안 죽어. 근데 저 세요. 약하진 않아요. 오케이. 스몰더 잘랐고. 이러면은 뇸뇸이가 벙. 그렇지. 뇸뇸이 캐리. 용족 수련 안 먹어도 뇸뇸이 캐리가 되긴 한다. 저 용족 수련 안 먹으면은 캐리가 되나 싶었거든요, 사실. 아이고. 와, 제 스몰더 통제한다. 스몰더 여섯 장 통제 모임. 이거 그럼 두 턴 저 그냥 누워 있을게요. 스몰더 자르고, 그렇지. 뇸뇸이 펑 펑 펑. 나이스. 나서스 삼성은 아, 아깝게 못 봤지만 뇸뇸이로 이 다시 오 뇸뇸이 삼성, 어? 별들의 탄생으로다가 제대로 굴려가지고 용으로 일 등 한번 해봤습니다. 뇸뇸이 진짜 한번 제대로 써본 것 같은데요. 아유, 에메랄드도 드디어 왔네. 에휴, 좀 조금 늦었다. 아무튼 뇸뇸이 덱 제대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 판은 진짜 뇸뇸이, 뇸뇸이에 의한, 뇸뇸이를 위한 덱이었죠.